엊그제 월요일 날 제가 출근하자마자 우리 간부들한테 긴급 회의와 함께 지시를 했습니다. 지금 에너지 문제 때문에 도시가스 문제도 그렇고 우리 국민 또 우리 세종시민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많은 고통을 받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고통을 덜어줄까 정부에서도 고심을 하고 있는 이 시책에 세종시 나름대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희들이 토론을 하고 또 숙의를 한 결과 오늘 그 내용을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에 대한 여파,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등에 따라서 국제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또 이례적인 고금리 현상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대내외 경제 여건이 불확실성 속에서 물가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년은 설 연휴 전후부터 시작된 동절기 강추위가 이어지면서 난방 수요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난방비 급등이 현실화되면서 서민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우리 세종시에서는 긴급 민생안전대책을 마련해서 각 가정뿐만 아니라 관내 기업, 소상공인 등 시민 모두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취약계층 대상 난방비 긴급지원, 그리고 지방 공공요금 오 종에 대한 안전관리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부에서는 최근 한파에 따라서 급등한 난방비로 고통을 받는 취약계층 사회적 배려 대상자를 대상으로 난방비 지원 대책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만, 우리 시는 이러한 정부 지원 대책에 추가로 관내 취약계층 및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겨울철 일월달, 이월달입니다.
어, 이게 뭔 일이야? 아프세요? 예?
겨울철 이 개월분의 난방비를 긴급 지원할 계획을 발표드립니다.
아, 예.
이를 위해서 재해구호기금 십오억 팔천구백만 원을 긴급 투입하겠습니다.
아유, 참 환장하고.
긴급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 취약계층은 기초생활수급자 사천구백육십오 가구, 차상위계층 천오십육 가구 등 총 육천이십일 가구에 구천오십 명, 구천오십삼 명입니다. 또 이런 가구뿐만 아니라 어린이집과 경로당, 사회복지관, 자월센터 등 관내 사회복지시설 구백육십이 개소 전체 대상으로 겨울철 난방비를 긴급 지원하겠습니다. 난방비 긴급 지원 규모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가구당 이십만 원, 그리고 사회복지시설은 시설당 사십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취약계층 및 사회복지시설의 난방비 부담을 최대한 조속히 덜어드릴 수 있도록 기금운용심의위원회 어제 거쳤습니다. 기금운용심의위원회 긴급심의를 어제 거치어서 제반 절차를 가장 신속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이달 내 각 대상 가구 및 기관의 기-, 계좌로 어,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난방비 문제뿐만 아니라 지금 상수도 하수도 요금이 아직 고지서가 발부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일, 이월분 그 고지서가 발부가 되면 시민들한테 상당한 충격을 줄 것으로 보고 있겠습니다. 따라서 상수도 하수도 요금을 전년 수준으로 감면하고 택시, 시내버스 요금, 그리고 쓰레기 종량제봉투 중 삼 종의 공공요금은 작년 수준으로 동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상하, 상수도 하수도 요금이 상당히 큰 문제인데요. 여기에 고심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이천이십 년에 이미 인상할 것으로 결정을 하고 금년부터 연차적으로 시행할 것으로, 어, 발표가 됐고 공표가 됐기 때문에 그것을 뒤집어서 다시 감면한다는 것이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만은 그 결정을 다시 번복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최근 급격한, 급격한, 어, 이천이십 년에 그 연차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오 개, 오 개년 동안 매년 평균 인상률을 적용하기로 기존에 결정된 것이었습니다만은 최근에 급격한 물가 상승에 따른 어려움을 고려해서 상수도, 하수도 요금을 금년에 한해서 작년 요금으로 동결시키고 그 요금 인상분은 내년으로 유예하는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상수도 요금은 조례상 감면 근거에 따라 일월부터 즉시 적용해서 올해 십이월까지 지속적으로 감면하겠습니다. 하수도 요금은 조례 개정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결정된 하수도 요금은 조속히 조례를 개정할 수 있도록 의회에 긴급 협조, 긴급 협조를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가정의 경우는 월 평균 이십 톤의 수돗물을 사용한다고 가정할 때 가구당 연 오만 원 정도의 수도요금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소상공인 등에 적용하는 일반용 상하수도 요금의 경우에는 연 백삼십삼만 원의 수준의 감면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어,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조치는 고물가, 고금리, 이중고로 인한 시민의 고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추진하는 시책으로서 대중교통요금과 쓰레기 종량제, 봉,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 등 삼 종의 공공요금도, 어, 요금 동결을 통해서 금년도에는 가능한 이런 공공요금이 더 인상되지 않도록 최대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버스요금은 전국 지자체 요금 인상에 에, 인가 동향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세종시에서는 현 요금 체계를 그대로 유지하고자 하겠습니다. 택시 요금은 현재 삼천삼백 원입니다만은 이것이 사실 최저, 전국 최저 수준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우리 택시, 에, 운전에 종사하신 분들 좀 어려움이 있겠습니다만은 이 택시 요금도 금년에 한해서는 동결하는 것으로 협조를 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시 취약계층 난방비 지원 대책 및 지방 공공요금 안전관리 방안에 대해서, 어, 긴급하지만, 어, 중대한 결정을 내렸기에 오늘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시민들한테 발표하고자 합니다. 고물가, 원가 상승 등에 따른 지방 공급 요금의 현실화가 절실하고 또 예산 확보 등의 여러 가지 어려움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 이런 경제난에 취약계층의 부담을 우선적으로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시 살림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꾸려나가서 재원을 마련하는 등의 적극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민의, 우리 시민의 삶을 면밀히 모니터링해서 시민생활의 어려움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